아스팔트 대통령 안정권과 자유대학 학생들의 연합이 이루어져 이태원과 한남동 관저 앞을 거리 행전을 하며 대통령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잡아보세요. 밑에, 밑에 흔들지 마시라고. 이게 짐벌이 아니기 때문에 엄청 어지러워요, 동영상이.
복귀를, 대통령 회복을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 과정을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아니, 사유지에서 뭔 집시냐고. 그러니까 판례가 있대. 족같은 소리 하고 있네, 개새끼들. 아, 나는 내가 이랬어. 내가 그 집회를 방해한 적도 없고 애들을 뭐 팼대. 개소리 마시고 내가 내 경비 써서 무죄인데 거기 갈 필요 없고 본인들이 촉탁 수사를 하든지 출장 수사를 해라. 내가 갈 일 없다. 와라. 뭐, 그 신경 안 써도 돼요. 내가 그랬어. 위에서 오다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뭔 오다가 떨어집니까? 이거 녹음해놨어요. 그거 내가 정확히 말했지. 지금부터 녹취 들어가니까 그렇게 하시라고. 판례 몇 조냐고. 그러니까 뭐 자기도 뭐 아니 강력계에서 이거래. 강력계에서 미친놈들이. 이거 원래 지능수사팀에서 하는 거예요. 내가 개지랄했지. 사유지에 무슨 집회냐고. 그러니까 그 판례가 있대. 어디서나. 그러면 그건 사유지에서 집회를 인정하느냐 안 하느냐의 판례지, 이게 우리가 집회를 방해를 했다 안 했다의 판례가 아니지 않느냐. 그렇지 않냐고. 그래 뭐 어버버 어버버 하더라고. 그러니까 올라와라 그랬어. 아, 이윤 어게인 티셔츠는 씨발 아직 도안도 안 나왔다. 맹그래야 팔 거 아니냐. 너는 뭐 임신도 안 했는데 얘를 놔달라고 지랄을 했었냐, 씨탱아. 이제 이걸로 보고 아 이걸로 만들어 봐야 되겠다 그러고 있다 이 새끼야. 정신 차려. 아 진짜 좀 진지하게 가자. 오늘 좀 힙하게. 얘들아 오늘 좀 힙하게 가자. 너 양양 같으면 죽여볼 거야.
네, 알겠습니다. 껐습니다.
이 새끼가 양양 같으라고 나한테 신고 들어왔어.
안 꺼졌습니다.
이걸로 티셔츠 만들 거라니까. 팀복 만들 거야, 팀복. 그래서 훌리건, 짱깨, 부깨, 이거 다 입는 거지. 왔어?
역시 아스팔트 대통령 안정권입니다.
자, 하나 드세요.
대통령을 지키기 위하여, 이 나라를 지키기, 지키기 위하여 우리 안정권이 나섰습니다.
이거는 뭐, 어떤 관계십니까?
토요일 날
연설장.
교대 앞에서 두 시에
연설장은 얘인데.
안정권과 자유대학 학생들의 연합이 이루어 집회를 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연설장은 얘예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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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이제부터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우리 십 대들이 속속들이 모여들어 이태원과 한남동 일대를 완전히 행진하며 장악하고 장악했습니다.
정신이 마려운데. 지금 한 잔 먹어볼게요. 보니까 제가 힘이 없어요. 내가 보기에는 보기보다 이게 쓰잘데기 없는 근육 덩어리라서 보기에는 고무, 고무 신음보다 못한 근육입니다. 아, 맛있다. 잘 먹겠습니다. 주머니에 넣어. 주머니 안 들어가. 어, 오늘 완전 막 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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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해, 영해. 좀 비춰줘봐. 완전 힙해. 오늘 힙하게 가자. 완전. 오. 아, 분위기 좋아. 이렇게 가야 돼. 가능성 있어. 야, 왜 나왔어? 행진하지 마. 그 고대. 퇴원했어요, 퇴원. 앞으로 향후 계획을 이야기해 주십시오.
저는 어 그냥 끝까지 그냥 제가 국민으로서 할 도리를 하려고요. 집에 누워 있고 이러진 않고 좌절 안 하고 나갈 수 있는데 나가고 마음속에 윤석열 대통령님 이게 외치면서 할 거 하.
저 뭐야? Only 윤.
예, 오직 윤석열 대통령님.
윤 어게인.
예, 맞습니다.
저거, 저거 빼고 다른 거 듣지도 말고 보지도 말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씨바뭐 김문수가 답이다. 홍준표가 답이다. 어, 황교안이 답이다.
네.
지랄 램뱅을 떤다고. 한동훈이는 씹새끼야. 그냥 들어가세요.
예, 맞습니다. 그냥,
그냥 무조건 이걸로 뭉쳐있으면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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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걸 다 이겨. 맞죠?
저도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너 욕 잘해요?
저요?
예.
잘 못합니다.
이번 헌법재판관 만장일치 탄핵 욕 나와 안 나와?
네, 욕 나옵니다.
한마디 해. 욕 한마디 날려버려.
<laughs> 문형배 씨발 새끼.
너는 욕 진짜 안 어울린다. 가, 가. 예. 열심히 해. 예. 아, 진짜 얼굴 잘생긴 새끼들은 욕도 안 어울려. 그게 짜증나. 예. 예. 저도 팬이에요. 예. 아, 짜증나네. 욕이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 안 어울리는 사람이 있다니까. 나는 욕이 너무 어울려서 문제고, 쟤들은 잘생겼는데 욕도 안 어울려. 씨. 짜증나네. 야, 저 연설장 주고 가신 분하고 어떤 관계냐?
뭐 처음 듣는 거야?
와, 팬 스펙트럼이 넓, 넓으시네. 예?
<laughs> 제가 볼 때는 연설 픽을 잘못 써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아주, 예. 자, 이제 출발하는 거 아닌가?
네, 이제 출발 시간 아직 안 된 것 같아요. 여덟 시?
여덟 시에 출발이라고? 아, 오줌이 내려온대.
어, 여기 밑에 내려가셔야 돼요.
아, 파리바게트에서 가면 안 돼?
빠바, 빠바.
스타벅스. 그러면 테이크, 야, 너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아, 말빨 뒤지는데 일로 와봐봐. 전라도지?
네, 아닙니다.
전라도잖아. 일로 와, 빨리 와. 앞으로 와. 잘생겼어. 약간 도시미남 같이 생겼는데 전라도 사투리를 해요.
안녕하십니까.
전라도 사투리를. 어디 살았어요?
나주 있었습니다.
나주?
혁신도시.
그 배박? 나주 배.
네, 그쪽 살았습니다.
거기 왜 살았어요?
그, 일한다고.
아니, 근데 얼굴이 진짜 얼굴이 존나 작네요. 연예인같이. 혹시 아이돌 연습생이었어요?
아닙니다.
그런 것 같은데?
그런 거 전혀 아닙니다.
아니 뭐 연예인 뭐 좀 건드려 본 것 같은데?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얼굴 겁나 잘생겼어요. 카메라 담지 못해. 예, 연예인 필이야. 와, 어쩌다 우파 됐어요?
모태 우파라 가지고.
모태 우파.
예.
아, 구하기 힘들다는 그 모태 우파.
진짜 감사드려요. 이렇게 해주셔가지고.
아니, 뭐 한 것이 있어야지.
이거 다.
열심히 해야지. 예.
감사합니다.
어게인, 어게인 윤, 윤 어게인.
멸공! 윤석이!
예.
감사합니다.
멸공!
멸공! 멸공!
아이돌 같아. 아, 씨발 새끼들 왜 이렇게 잘생겼지? 짜증나네. 네, 은퇴해야 돼. 야, 조용히 해, 씨발 새끼들. 김문수가 어쩌고 저쩌고 싸우지 마. 관심 없다고 이름 자체를 쓰지 마. 윤석열 대통령 빼고는 아예 그냥 채팅창에 안정권 존나 잘생겼다 뭐 이런 거 빼고 아예 적지 마. 어? 뭐 왜 적어서 싸움을 하냐 이 씨발 빠가사리들아. 이해가 안 돼요. 적지 마. 마이크 소리가 작게 들린다고? 아! 아! 됐냐? 어우, 많이 모였어. 오늘 우리 시즈탱크 또 이제 우리가 또 협찬 장비 대여. 저기 위에 올라와서 이제 또 이제 행진을 할 거거든. 재미 붙였나봐. 씨발 저기 올라가는 거. 아, 숨까. 예. 숨까. 화장실 폐쇄했네. 파출소. 아, 더러워서, 씨. 야, 우리 조타박스 한번 갔다 오자. 안 되겠다. 여기 계세요? 여러분, 여기 나 오줌장 싸고 올게요. 오줌이 매랐어요.
윤 어게인을 위해서 아스팔트 대통령 안정권과 자유마을, 아니, 자유대학 연합을 이뤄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 복귀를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언가 해내야 합니다. 대통령은 윤석열 뿐입니다. 윤 어게인, 윤 대통령 어게인, 옷을 맞춰서 입고 앞으로 행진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토요일 날은 교대 앞에서 두 시에 눈이 오던 비가 오던 날씨가 좋던 안정권과 자유대학 연합을 이뤄 집회를 하겠다고 광고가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방송은 지금 밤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낮에 한 것을 제가 다시 녹화를 해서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낮에 배터리 관계상 잘 촬영을 못해서 재정비하여 지금 너무나 소중한 자료들, 우리들의 아들, 딸들, 너무나 소중한 우리 십 대, 이십 대들, 너무나 귀한 이분들을 유튜브에 남기고자 다시 재방을 보내드리는 것입니다. 집회는 오늘 다 끝나고 현장에서 돌아갔습니다. 돌아가고 이제 매일 이런 집회가 이루어지는 것을 알려드리고 보여드릴 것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제가 장비가 열악합니다.
의심하셔도 됩니다. 다음은 없고, 두 번은 없고, 다음은 없고, 그다음에 어쨌든
굵게 짧게 굵게 짧게 니는 대한민국에서 빨리 꺼져라.
어, 안녕하세요.
잡았어요. 최대호 최대호 너무나 멋있다.
아까 구호 외치기로 하셨던 분 차 옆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구호 외치기로 하셨던 분 차 옆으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안 대표님 잠깐 주변에 계시는데요. 좀 있으면 아마 오실 거예요. 네. 멋진 비전을 지금 아주 씨를 말려버렸네요. 아, 근데 거꾸로 트럼프 때 그 중국, 중국에다가 이제 정책적으로 압박을 하다 보니까 걔네가 거기에 몰려가지고 결국에 이제 벼랑 끝에 몰려서 코로나를 배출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만약에 걔네들이 벼랑 끝에 몰렸을 때 과연 미국, 미국의 현 정부를 압박하고 그 팽팽시키기 위해서 어떤 또 최악의 그런 이제 바이러스를 또 유포할지 너무
잡아 잡아 잡으면 되잖아.
마이크, 마이크. 일단 사람들 얼마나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왔어요? 예. 오랜만이시네.
아, 오랜만 아닌데.
예.
쫓아다니는데.
그래서, 와봐. 사람들 얼마나 왔는지. 좌우입니다. 좌우. 예. 좌우.
어머! 아, 사장님, 아, 저번에 대전 왔을 때 못 찍어가지고 혼났어요, 우리 언니한테. 아유, 잠깐, 아유, 네, 네, 아유, 이런, 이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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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아유, 찍어야 돼.
예. 아니, 아니, 하지 마세요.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하지 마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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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화이팅! 진짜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과거. 예. 여기, 여기까지, 저 앞에까지. 예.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예. 아, 자, 자, 자. 예. 두 시. 예. 왜 이러지? 왜 이렇게 됐지? 예.
아스팔트 대통령 안정권입니다.
예. 지금 삼백 미터가 넘어요.
많은 학생들이 왔습니다.
예, 예. 아시아투데이. 예, 안녕하세요.
자유연대 대학
예.
안정권과 함께 행진합니다.
여기까지. 여기 위에까지. 예, 안녕하세요. 예.
예.
화이팅!
예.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비춰주시라고. 저기요, 이렇게 비춰주시라고. 한, 사람들이, 아, 제가 감사하죠. 거의 한 삼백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굉장히 깁니다. 그것도 도로가 꽉 찰 정도로. 예. 그러니까 애들이 낫다니까. 지금 씨발 대선 후보들이니 뭐니 쫓아다니면서 똥구녕 빠는 개새끼들. 애들이 나요. 애들이 이런 관저행진, 이 대통령이 다 보신단 말이야. 예. 안녕하세요. 예.
도움이 될지 모르겠는데 집회에 도움이 될까 하고 조금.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 괜찮습니다.
아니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아니.
시오리가 받아 그래도. 예. 감사합니다. 예. 오프라인 슈퍼챗. 그래서 어마무시합니다, 지금. 이게 관저까지 쫙 행진을 쫙, 이거 기획을 자유대학이 했다는 거 아니야. 어? 어른들은 씨발 정치놀이 할 때 애들은 이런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피켓도 만들고, 피켓 봐봐. 죄송하지만 피켓 잠깐만요. 아, 이거 아니요. 피켓 잠깐만 빌려줄래요? 예. 봐봐, 씨발. 애들이 이런 걸 한단 말이야, 이런 걸. 야, 이 씨발놈 새끼들아. 보수캐 족같은 새끼들아. 안 미안하냐? 청년들한테 여기저기 찢어져서 개지랄 편 뜨는 거? 어게인 윤이야, 윤. 대통령은 윤석열. 아직까지 우리는 탄핵 인정 못해. 그냥 이번 대통령 뭐 선거니 조기 대선이니 윤석열 대통령 몸종 하나 뽑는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 씨발 새끼들이 벌써부터 개지랄하고 말이야. 애들만 못한 거야, 씹새끼들아. 그래서 너그 자식들 행정관 집어넣고 여기저기 지방선거 공천 받으면은 교짜리 비석에다가 씹새끼들아 뭐 그 새길래? 이런데 나와야지. 탄핵됐다고 기어들어와서 지구력에 숨는 개새끼들 싹 다 벼락 맞아 뒤져. 씹새끼. 침 튀겨서 죄송합니다. 예? 이게 다 애들 머리에서 나오는 거. 애들은 그냥 자유롭게 풀어놓으면 문제는 뭉쳐 있어야 된단 말이야. 토요일 오후 두 시. 아크로비스타 아니에요. 교대역 팔 번 출구. 너 조용해!
교대역 팔 번 출구입니다. 교대역 팔 번.
교대역 팔 번 출구 두 시부터 토요일 두 시부터 안정권과 자유대학 연대들이 모여 집회합니다.
관저 백 미터 안에는 집회가 안 돼요. 제가 보기에는 한 이백칠십사만 명 나온 것 같습니다. 와, 이게 붉은 악마 이후에 최대 인파 운집이거든요. 와, 이거 이태원 상당히 두 번째로 위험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보폭 간격을 넓히시고, 얘가 또 아픔이 있는 장소잖아요. 지금 이게 이백만 명이 한꺼번에 이동을 하려다 보니까 지금 지축이 흔들리고 있어요. 하세비 액션. 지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정말 센스 없다. 이거 해야지, 이거. 아, 너 방, 진짜, 진짜 너 방송 아직 멀었다. 지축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진짜 개꼰대. 너무 힙하지 않아. 아우, 진짜. 인터넷 방송, 너, 아우, 정말. 어? 어디를 길 열어요? 뭔 길? 애들이 가야지. 애들 가면 따라가면 돼. 아, 예, 윤석열 대통령 신격화 하지 마. 족가세요. 신격화 해야 돼. 그렇다고 뭐 윤석열 대통령이 예수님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신격화 해버려야 돼. 어? 어, 씨발, 개 같은 문재인도 신격화를 하는데. 차가 왔다잉. 저 왔어잉. 크레인 차 딱 왔다잉. 아주 애들이 아주 제대로 온다잉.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 이 연설왕 채널 많이 보네. 그냥 기본 만다리는 보네. 아, 부러운데? 상당히. 와, 주인이 좋아하겠어요.